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좋았어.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어? 아니 뭐야? 지금 앞에 있는, 어우, 이 괴물 친구는 디지털 서커스의 키, 킹어? 킹어 친구가 왜 여기 이렇게 쓰러져 있는 거지? 꼬부기원들, 영상에 좋아요 눌러서 킹어를 도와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꾹! 아우! 킹어 괜찮아?
어우, 거북이, 나는 괜찮아. 으...
아니 킹어, 너 어쩌다가 이렇게 여기에 쓰러져 있는 거야?
그게 다름 아니라 백룸, 어쩌다 케인과 같이 백룸에 들어갔다가 빠져나오는 과정에서 실수가 있어서 이렇게 조금 다치고 말았어.
아니 케인과 같이 백룸에 들어갔다가? 어, 그런데 케인, 어, 킹어, 지금 케인은 어, 어디에 있는 거야?
어, 아니 뭐야, 케, 케인. 내 옆에 지금 케인이 없나?
어, 킹어, 너 지금 혼자 있어. 케인, 케인은 아무리 근처를 둘러봐도 보이지 않는데?
어우, 이런. 그렇다면 설마 백룸, 백룸에 케인이 혼자 갇혀있는 건가? 거북이, 그렇다면 너가 좀 백룸에 들어가서 케인을 구해줄 수 있겠어?
아니 백룸에 나 혼자 들어가서? 어우, 오케이, 알겠어 킹어.
좋아, 그러면은 거북이 마음 준비 단단히 하라고.
어? 마음 준비? 어? 어? 아우, 으, 아야, 아니 여, 여기는 어디야? 어? 서, 설마 여기 지금 백룸? 내가 이렇게 갑자기 백룸 안으로 드, 들어온 거야? 어, 그렇다면은 빨리 여기서 케인, 케인을 찾아야겠어. 어, 그런데 여기 이 백룸 호텔, 어우, 방, 방이 완전 많이 있어서 어디에 케인이 있을지 짐작조차 되지 않는데? 어우, 그래도 일단 빨리. 좋아, 좋아. 여기저기 돌아다녀보자고. 그런데 음, 지금 앞에 어우, 이렇게 화살표, 화살표 표시가 있고 문이 있는데, 어, 여기 보이는 문을 열면 되려나? 좋았어. 아우! 어, 아니 뭐야, 문 안쪽에, 오, 계단. 아주 좁은 계단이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올라오니까, 오, 이번에는 화살표가 왼쪽. 오, 여기 보이는 이쪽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어, 오른쪽. 여기 보이는 이쪽으로 가라고 하는데, 음, 좋았어. 한번 오른쪽으로 가보자고. 오, 아우! 좋았어, 이쪽으로. 오, 오, 좋아, 좋아. 어우, 어? 아니 뭐야, 지금 여기, 어, 여기 왜 주노말리 스마일캣, 스마일캣이 이렇게 있는 거야? 스, 스마일캣? 어, 어, 아니 뭐야, 스, 스마일캣이, 아, 갑자기 나를 쫓, 쫓아오잖아. 오, 좋아, 좋아. 그러면은, 아, 슈퍼킥! 아우, 오, 오, 아니 뭐야, 갑자기 스, 스마일캣, 크기가 완전 작은 스마일캣이 나를 쫓아왔는데, 어우, 내가 이렇게 슈퍼킥으로 제압하니까 완전 갑자기 크기가 커졌잖아. 어, 음, 그런데 왜 스마일캣이 조금 전에 거기, 거기 앞을 지, 지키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지? 좋아, 좋아. 그러면은, 어, 스마일캣이 뭘 지키고 있었는지 확인해보자고. 좋아, 좋아. 이쪽? 오, 이쪽 방문을 열면은 음, 아무것도 없고. 좋아, 그러면은 여기. 오, 이쪽을 열면은 어? 아니 뭐야, 케, 케인? 어, 케인이 이렇게 방 안에 쓰, 쓰러져 있는데 케인 너 게, 괜찮아? 아니 뭐야, 그런데 지금 여기 쓰러져 있는 케, 케인? 흠, 지금 눈, 눈을 보니까 어, 약간 뭔가 이상한데? 흠, 이 녀석 눈 색깔이 다른데 설마 가짜 케인인 거 아니야? 어, 좋아 좋아. 그러면은 어우, 일단 여기 방은 기억해뒀다가. 좋아 좋아. 다른 방도 좀 둘러보는 거야. 좋았어. 여기 계단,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 보면은 어, 아니 뭐야, 주, 주노말리 개구리? 어, 주노말리 개구리가 왜 여, 여기 있는 거야? 으, 그러면은 슈퍼킥! 어? 오, 좋았어. 슈퍼킥으로 지금 주노말리 개구리를 제압했는데, 어라? 여기 문을 토, 통과한 것 같았는데? 좋았어. 그러면은 오! 어? 아니 여기 방에도 케, 케인? 케인이 쓰러져 있잖아. 어, 그런데 지금 이 방에 쓰러져 있는 케인은 이빨? 이빨이 다이아, 다이아처럼 빛나고 있는 모습. 흠, 그러면은 이 녀석도 설마 조금 전 케인처럼 가짜, 가짜인 건가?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내 예상이 맞다면 방 여기저기에 케인, 이렇게 가짜 케인이 있는 것 같은데 수많은 방들 중에서 진짜 케인을 찾아서 탈출, 탈출해야 되는 거냐고. 좋았어. 그러면은 한번 다른 방도. 오케이. 어, 어, 이렇게 아우, 한 번씩 다 둘러보고. 좋아 좋아. 이제 다음 층. 음, 이번에는 오케이, 여기 보이는 계단이 아닌 어, 여기 있는 엘리베이터. 오, 엘리베이터를 한번 이용해서 올라가 볼까나? 좋아 좋아. 오, 아니 엘리베이터가 아주 잘 작동하네. 어, 좋았어. 그러면은 어, 다음 층으로 가보자고. 오, 좋아 좋아. 올라가 올라가. 후, 후, 좋았어. 그러면 한번 여기 층도 살펴봐야지. 어? 아니 뭐야, 주, 주노말리 코, 코뿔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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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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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노말리 코뿔소가, 오, 쫓, 쫓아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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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 빨리 여기. 어우, 방, 방에 숨은 다음, 어, 여기 안에 으, 들어가 있는 거야. 좋아, 좋아. 오, 오, 좋아, 좋아. 다행히 코뿔소가 내가 이 방에 들어가는 거는 못 본 건가? 으, 이제 더 이상 코뿔소의 소리가 나지 않는 것 같은데? 좋았어. 어, 으, 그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어우, 다시 다른 방, 다른 방들 한번 둘러보자고. 어? 아니 뭐야, 지금 여기? 오, 케, 케인? 어, 케인이 쓰러져 있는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지금 케인의 모습, 모습을 보니까 음, 다리도 정상, 몸도 정상, 손도 정상, 눈이랑 이빨 같은 머리, 그리고 모자까지 모두 정상인 모습. 어우, 여기 보이는 케인은 음, 진짜 케인이 맞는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케인, 으, 케인을 데리고, 오, 빨리 아우!
오케이, 빨리 여기서 탈출하는 거야. 좋아 좋아. 그런데 흠, 지금 이 호텔 같은 백룸에서 탈출하려면은 도대체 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어, 몰라 몰라. 일단 좀 돌아다녀 보자고. 오, 이렇게 쭉쭉쭉 직진 직진. 음, 그리고 어? 아니 뭐야? 오, 여기 으, 지금 이 층이 꼭 꼭대기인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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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케, 케인? 케인이 어우, 여기 보이는 벽을 토, 통과하잖아? 아니 이게 지금 도대체 어, 어떻게 된 일이야? 오, 그리고 여기에 화살표, 화살표 표시가 되어 있는 모습. 그러면은 설마 지금 이 벽 그냥 얼핏 봐서는 벽 같아 보이지만 탈출구, 백룸의 탈출구인 건가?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케인 아우! 오, 케인부터 탈출시키고. 좋았어, 나도 아우! 아우! 으, 이렇게 탈출이 아니라 뭐야? 어, 더 백룸, 더 백룸 같은 곳으로 오게 됐잖아. 아우, 아우. 어? 아니, 이번에는 벽에 물음표, 물음표 표시가 있는데. 좋아. 으, 한번 저기로 가보면? 어우! 아니 뭐야? 여, 여기는 또 어디야? 어우, 그리고 아주 수상한 공간으로 왔더니 앞에 보이는 저 친구는 카우프모, 카프모잖아? 어, 카우프모가 여기 왜, 왜 있는 거지?
거북이, 여기 있는 문제를 풀면 내가 나갈 수 있게 도와주지.
어? 뭐, 문제? 어떤 문제인데 그래? 어? 오, 어우. 아니 뭐야, 일 더하기 일? 그럼 일 더하기 일은 완전 쉽잖아. 일 더하기 일은 이? 오케이, 좋았어.
정답이야, 거북이. 탈출하려면 저기 저 문으로 가면 된다고.
어우, 저기 저 문? 어우, 알려줘서 고마워, 카우프모. 좋아 좋아, 케, 케인? 으. 아우! 빨리 왠지 모르게 기분 나쁜 여기서 타, 탈출하자고. 좋아 좋아, 문 열고. 오, 이제 여, 여기로 따, 나가면 되는 건가? 오케이, 좋았어. 오, 백룸 탈출! 아우! 오, 으, 아, 아야. 아니 뭐야, 지금 나 백룸, 백룸에서 탈출하는데 성공, 성공한 건가? 오, 키, 킹어?
어우, 거북이, 백룸에서 케인, 케인을 구하는데 성공했구나.
어, 그럼 겨우겨우 주노말리 괴물들이 가득한 백룸에서 케인을 구해오는데 성공했다고.
어우, 정말 수고 많았어. 하지만 지금 뒤에
어? 뒤에? 어, 어, 아니 뭐야, 스, 스마일캣? 백룸에 있던 스마일캣까지 나를 따, 따라온 거야?
스마일캣들까지 거북이 너를 따라온 것 같은데 정말 큰일이군. 이거 나랑 케인은 지금 힘이 빠져서 너를 도와줄 수 없는데 거북이.
어, 그래도 게, 괜찮아. 스마일캣, 스마일캣 세 마리 정도라면은 여기 보이는 최첨단 무기로 전부 제압할 수 있다고. 덤벼 스마일캣! 오! 아! 후, 오, 좋았어. 스, 스마일캣 세 마리 전부 다 제, 제압 성공! 어, 키, 킹어 케인!
으, 거북이. 후, 덕분에 이렇게 체력을 모두 회복할 수 있었어. 어, 고마워, 거북이. 스마일캣도 제압해주고 이렇게 케인까지 구출해줘서 말이야.
아, 에이, 아니야 뭘. 아! 자, 오늘 이렇게 백룸에서 케인을 구하는 병맛 상황극을 진행해봤는데요. 다음에 꼬부기분들이 보고 싶은 병맛 상황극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번 정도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우!